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의 문을 닫는 오늘입니다. 우리 기후로운 경제생활 시청해 주시는 분들 중에는 탄소 중립, 기후위기 대응을 새해 바람이나 계획으로 넣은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데요. 지구 평균 기온 상승을 일 점 오 도씨 이내로 막기 위한 대응, 어떻게 우리 삶에서 실현할 수 있을까요? 김병권 녹색전환연구소 연구위원 겸 일 점 오 도 이코노믹 스타일 저자 또다시 모시고 그 방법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여러 기후 문제 또 기후 대응 관련해서 올 한 해를 이제 돌아 어, 본다면 어떤 해였다고 전반적으로 평가를 하시나요? 뭐 전 세계적으로 또 우리나라 이렇게 해서.
네, 예, 최근에 아, 해 마감하면서 기후 얘기를 하면 좋은 얘기를 아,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네.
예, 이천이십사 년도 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아, 돌이켜놓고 보면 아, 우리 국민들이 올 여름 정말 그 더운 여름 길게 보냈지 않습니까?
네.
예, 올 여름 가 그랬고, 그리고 십일월 말쯤에 또 예, 예기치 않은 폭설 뭐 이제 이런 걸로 보면 올해도 세계 곳곳에서 한국을 포함해서 아, 극단적인 기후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빈발했고, 그러다 보면 이제 기후가 미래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당장의 문제라고 하는 점들을 여러 세계 여러 곳에서 우리가 느꼈던 해가 아닐까 싶고요. 또 불행하게도 십일월 달에 미국의 선거가 있었죠. 선거가 있었는데 아, 유감스럽게도 기후에 절, 전혀 우호적이지 않은, 아, 분이 당선이 돼서 아, 굉장히 지금 아, 근심이 좀 여러 군데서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내년에 글로벌, 아, 이 기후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아직 예측이 안 되는, 아, 시기이기도 하죠.
음. 네.
그리고 작년 올해 해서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연속으로 해서 연간 단위로는 아, 유엔에서 정한, 아, 기후 일종의 이제 마지노선이라고 부르는 일 점 오 도에 거의 육박했거나 아니면, 음, 넘었다는 이제 일 년 평균으로 그런 이제 안 좋은 소식들도 있으면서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기후위기가 빨리 오고 있다. 이제 이런, 아, 걸로 우리가, 아, 그런 신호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이런 것들로 보면, 아, 별로, 아, 낙관적인 소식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편이죠.
네.
예.
네. 그 코페르니쿠스에서 어, 유럽연합에 있는 기구잖아요.
네, 연구소에서. 예.
여기서 어, 이천이십삼 년도, 그러니까 작년이죠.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지구 평균 온도가 산업혁명기 대비 일 점 사팔 도 올랐다. 이제 이런 게 나왔는데 아마 이제 내년 초, 이천이십오 년 초가 되면 이제 그런 수치가 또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어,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올 칠월까지를 끊었더니 일 점 육사 도 올랐더라고요.
예.
벌써 이제 올해도 아마 작년을 넘어서는 온도 상승이 거의 예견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치로도 올해 대한민국이 겪었던 이 여름에 엄청난 삼십 일 이상의 매일 밤 벌어지는 이런 열대야 이런 것들이 뭐 전 세계적으로도 많이 뭐 굉장한 그런 기후 재난이 발생을 했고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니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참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내년엔 또 어떤 일이 있을까 이런 이제 우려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이 책 일 점 오 도 이코노믹 스타일 이 책 이제 쓰셨는데요. 이게, 이게 보니까 기후가 걱정되는 이들을 위한 경제책, 상당히 이제 부제가 재밌습니다. 의미심장한데요. 아마 일상적인 경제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면 좀 기후 대응을 위한 실천을 모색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을 좀 적시한 책이라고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뭐 이제 꼭, 어, 시민들의 실천만 강조한 건 아니고, 아, 우리가 사실 기후 대응을 하려고 하면 이게 워낙 큰 문제이기 때문에 한두 가지 해법만 가지고는 이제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면 이제 시장에서 플레이하는 기업들도 해야 될 몫이 있고 또 국가하고 정부도 해야 될 몫이 굉장히 중요한 몫이 있습니다.
음.
이제 심지어는 지역의 커뮤니티나 공동체들이 해야 될 몫도 있는데 그것과 견주어서 시민들 개개인이 실천해야 될 몫도 이제는, 어, 굉장히 무시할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몫으로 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아, 충분치가 않아서 책의 상당히 많은 부분에 시민들이 일 점 오 도 안에 우리, 아, 기후가 머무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 건가 이제 이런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음.
예.
아, 제가 사실은 이제 최근에는 이런저런 기회로 이른바 대중 강연을 이제 할 기회가 꽤 있고요.
음.
그래서 뭐 각종 지자체에도 간다든지 서울에서도 이런 지자체 주민들 한번 가면은 막 이백오십 명, 삼백 명씩 오세요.
음. 네.
그러니까 굉장히 관심이 높다는 걸 제가 알 수 있는데 말미에 되면 꼭 그런 질문들을 하세요.
음.
저는 뭘 해야 됩니까? <laughs> 어, 이거 다 탄소 줄이는 건 국가나 기업이 뭐 계획을 세우고 해야지 우리는 우리가 하는 건 너무 작은 거 아니냐, 대세에 영향을 못 주는 거 아니냐, 아마 이런 생각들을 많이 이제 어, 하시는 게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제는 또 이런 과학과 기후를 다루는 연극에도 한번 가가지고 그걸 참관도 하고 나중에 이 일문일답을 이제 그 관객들이 질문하면 제가 답하는 이런 시간도 가졌어요.
네.
근데 거기 어린아이들이 많았어요. 과학 이런 연극이라 한 열 살 돼 보인 아이가 묻더라고요.
음.
그 아주 낭랑한 목소리로 저는 뭘 해야 돼요? 이렇게 묻는데 어, 제가 순간 성인에 대해서 뭐라고 말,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열 살짜리 아이가 뭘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 순간 좀 답변이 막혔던 그런 경험도 있어요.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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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 점 오 도 라이프스타일 뭐 아마 이런 얘기도 이제 하시는 것 같은데 생활 속에서의 기후 변화 대응 이게 그만큼 이제 중요한 건가요?
네. 음.
실효성이 있을까요?
네, 그 저도 아, 이제 기후 가지고 여러 이제 아, 시민들이나 사람들을 만나면 이제 주로 어, 조금 시-, 쉽지 않은 얘기들을 하지 않습니까?
네.
이제 비-, 낙관적인 얘기보다 좀 어두운, 예, 예, 어두운 용-, 얘기들을 좀 하고 이제 결국은 아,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아, 종이컵 안 쓰고 텀블러 가지고 다니고 쓰레기 분리수거 한다고 기후 문제가 해결될 것 같지 않다.
음. 그렇죠. 전문 용어도 굉장히 많잖아요. 또 여기 쪽에. 맞아요.
이제 예.
똑같은 얘기 하세요.
네, 그러고 나면은 이제 아, 그, 그럼 그거라도 해보려고 노력했는데 그거 갖고 안 된다 그러면 도대체 뭘 해야 되냐 이제 이러면서 굉장히 좀 좌절스러우신 아, 모습을 하는 걸 이제 저도 이제 굉장히 많이 목격을 해서 좀 그것 때문에라도 조금 찾아봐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예, 생각을 했는데 많이 있죠.
<laughs> 음. 음.
아, 시민들이 우리는 이제 흔히 제가 제일 먼저 닥, 받는 질문은 이런 겁니다.
어.
그러니까 시민들이 해야 될 몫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어, 말씀을 드리면 아, 무슨 소리냐, 시민들이 해봐야 얼마나 한다고, 대부분 대한민국에서 어, 온실가스 배출을 하는 건 기업들 아니냐.
음.
뭐 그것도 틀린 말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 이제 한 해 한 육억 톤 이상의 온실가스를 배출하는데 어, 포스코 한 개 기업만 해도 뭐 한 칠천만 톤 이상을 배출하니까요.
그래요.
예, 그건 틀린 말은 아닌데 이 각도를 좀 바꿔서 보자는 겁니다. 이제 기업들은 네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건 이제 생산 차원에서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제 제품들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보는 거고요. 근데 그 기업들이 생산한 제품들의 대부분은 어, 누군가 사-, 쓰고 있지 않겠습니까? 소비 차원에서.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생산 차원뿐만 아니라 소비 차원에서 보면 이제 시민들의 할 일들이 열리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런 차원에서 어, 시민들의 실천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하고, 어, 우리가 그전에 그냥 쉽게 생각했던 텀블러 가-, 소지라든지, 어, 쓰레기 분리수거 말고도 그런 차원에서 보면 굉장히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예.
아, 그런 차원에서 이 책에 일 점 오 도씨 계산기 이런 얘기를 이제 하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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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아마 내가 하루 사는데 탄소 얼마나 배출하냐 또는 뭐 일 년 살면 얼마나 배출하냐 이런 거 이제 계산할 수 있도록 약간 인터페이스식으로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어떻게, 이거 직접 개발하셨나요?
네. 네. 제가 개발했다기보다는 이제 제가 녹색전환연구소 친구들하고 같이 협력해서 이제 거기 계신 분들이 대부분 아, 개발을 하셨는데, 이제 그러면 어떤 실천할 거냐 이제 이 질문을 받으면 아, 우리가 요, 이, 이 요것과 관련해서 아, 국가라든지 지방정부가 온실가스 배출을 어떻게 줄이는지를 한번 잘 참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뭐 잘 아시겠지만 국가나 지-, 주-, 지방정부 같은 곳에서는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전에 온실가스를 어디서 얼마나 많이 배출하는지를 먼저 정리를 하죠. 그걸 이제 온실가스 인벤토리 작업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력을 생산할 때 얼만큼, 뭐 그리고, 어, 산업 공정에서 얼만큼, 그리고 교통이나 운송에서 얼만큼 이렇게 계산한 다음에, 그렇습니다.
건물에서 얼만큼. 네.
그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이제 줄일 방법들을 찾아내는 거잖아요.
음.
우리 시민들도 그렇게 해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그전에는 내가 뭘 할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그냥 질문을 던져버리니까 내가 어디서 지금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고 있는데 아, 이 질문을 먼저 해보자는 거죠.
아. 한마디로 기초 통계도 모른다 이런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내, 제가 이제 하루를 살면서 일상 또는 뭐 일 년을 살면서 어디에서 얼만큼을 배출하는지를 알아야 어디서 얼만큼을 줄일 건지를 결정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걸 해주, 해주자는 거죠. 근데 개인이 그걸 하자니까 각각 우리 시민들 한 분 한 분이 자기가 온실가스를 얼마나 배출하는지를 계산하는 건 너무 어려우니까 그거를 대한민국 국민의 일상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아, 얼마, 어디서 얼만큼씩 배출하는지를 이제 큰 덩어리로 알려주기 위해서 개발된 겁니다.
음. 거기 내용에는 직접 간접 배출까지 들어가 있겠네요.
예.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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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네.
이른바 스코프 쓰리까지 다 이것까지는 이제 좀 들어가기 힘들었을 것 같고.
어, 뭐 들어가게 만드는 게 이제 원칙이긴 한데 쉽지는 않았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그렇죠. 그 저희 기후로운 경제생활 이제 저희 팀이 있어요. 여기에 작가님이 실제 이제 이 개발하신 거에 맞춰서 계산기에 넣어서 해봤는데, 음, 탄소 발자국이 육 점 팔 톤 이렇게, 이렇게 나왔는데 이, 이게 이제 한국인 평균의 절반 정도라고 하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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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훌륭하시네요. 아. 네, 네.
그래도 이천삼십 년 한국의 이제 목표 달성에 이게 이제 엔디씨 사십 퍼센트 감축하는 거기에 비해서는 좀 많이 배출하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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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수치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육 점 팔 톤.
아, 육 점 팔 톤이면 굉장히, 어, 기후나 환경을 많이 생각하시면서, 어, 생활하시는 게 틀림없다 이제 이렇게 보는데, 왜냐하면
네. 음. 야. 연간 이 정도면 그래도 한국 전체로서는 상당히 적은 편인가요?
네, 지금 통, 공식 통계로는 한국인 일 인당 한 십이 톤 정도 내외를 배출하는 걸로 나와 있거든요.
어.
근데 육 점 팔 톤이면 그거의 거의 절반이니까 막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국가가 한 사십 퍼센트 이천삼십 년까지 줄여야 되잖아요. 그 얘기를 뒤집어서 말하면 대한민국 오천백육십만 국민 모두가 이천삼십 년쯤 되면 지금의 한 절반에 가까운 사십 퍼센트씩 줄어야 되는데 오 점 육, 뭐 육 점 오 톤 뭐 이 정도면 거의 거기에 근접한 거니까 예, 상당히 적은 거죠.
음. 그렇군요. 네. 아니 이렇게 제가 이제 하루 어떻게 사나 어 저도 이 오늘 인터뷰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결국 먹는 거, 또 뭐 이동, 그러니까 교통수단, 뭐 걷는 걸 포함하겠죠. 또 집 안에서 쓰는 거, 뭐 이런 게 또 여가, 좀 쉬는 거, 뭐 노는 거 이런 게 다 포함될 텐데 이게 다 여기 지금 하나하나 항목별로 다 들어가 있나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주 개별적으로 우리, 우리가 일상을 하면서 하는 거를 다 잡아내는 건 너무 복잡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아, 이미 이제 일본 뭐 내 연구소하고 아, 핀란드 알토 대학이나 이런 몇 군데에서 한 사, 오 년 전에 시민 실천을 아, 고려하기 위해서 시민들이 대략 전 세계적으로 어디서 많이 배출하는가를 잡아냈는데, 이제 그래서 잡아낸 게 여섯 가지 분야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 뭐, 아, 말씀하신 것처럼 먹는 거, 그다음에 자는 거, 또는 뭐 방에서 생활하는 거, 또는 이동하는 거, 이 세 개가 특히 도시민들은 거의 온실가스 배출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이제 삼 대 핫스팟으로 불리는 이제 여기, 여기서 온실가스를 제일 많이 배출하고, 그 다음에 추가로 이제, 아, 우리 이제, 아, 소비, 상품 소비하는 거, 서비스 소비하는 거, 그리고 여가 생활하는 거, 이제 요거까지 해서 한 여섯 개 분야로 우리들의 삶을, 아, 나눠 보면 그렇게 분야가 만들어지고, 거 대체로 이제 그 안에 속하는 거죠.
아. 음. 음.
우리가 온실가스 배출하는 게
아, 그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자기 수치를 입력을 하면 이제 결과가 딱 나오게끔 이렇게 만들어.
나오죠. 예, 예. 그냥 총량만 나오는 게 아니라 아마 이제 작가님도 그렇게 보셨을 것 같은데, 아, 나는 아, 이동하는데 온실가스가 제일 많이 나오는구나, 또는 나는 우리 집에서 온실가스가 제일 많이 나오는구나, 이제 이렇게, 이건 사람마다 조금 틀립니다.
음흠.
예를 들어서 어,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어, 통근거리가 많으신 분은 이동 쪽이 굉장히 많으시고요. 이제 주부나 이런 이제 분들은, 어, 이동보다는 이제 소비 또는 뭐, 아, 주거 이쪽이 많으시고, 학생들은 또 나름대로 또 틀리고, 어, 그렇습니다.
음. 그래요. 그 제가 그래서 저희 학교의 환경대학원에 이런 거를 이렇게 계산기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에너지 일기 또 탄소 배출 일기를 써라 이런 거를 수업 시간에 대학원 수업에 학생들한테 어, 수업 이제 학기 첫 시간에 그 과제를 주는 교수님이 계세요.
어, 예.
우리 현재 원장하신 윤순진 교수님이라는 분인데 <laughs> 이분이 제가 여쭤봤더니 이천 년부터 이십사 년째 이걸 하고 있대요. 굉장히 빠르죠.
우와, 예, 대단하시군요.
그래서 이제 하루 일기를 쓰는 겁니다.
예.
하루 탄소 배출 일기, 또 하루 에너지 소비 일기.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쭉 이제 하는데 심지어 학생 중에는 어, 샤워를 하면, 근데 샤워는 사실 물이 얼마큼 썼는지 알 수 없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런데 그래서 그거를 그 욕조에 이걸 잠그고 샤워 물을 하면 물이 이제 차니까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떠가지고 그 양을 이제 측정을 해서 우리 케이워터 같은 데서 물 소비를 뭐 일 리터를 하면 그 에너지 소비가 얼마큼 나옵니다.
예. 잠궈 놓고, 어, 물의 양을 아, 얼마인지. 예, 예, 예.
이런 통계가 이거까지 계산 학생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와, 대단하군요. 예.
그래서 아, 이게 이런 것들을 해보는 게 굉장히 안 하는 것과는 참 다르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제 하게 됐어요.
네네. 음, 네.
근데 그럼 결국은 아까 이제 이 어떤 개인별 또 직업별 뭐 남녀별에 따라서 탄소 배출이 많은 분야가 있을 거다. 어, 어디서부터 줄여야 된다고 보십니까? 제일 줄이기 쉬운 거 또는 뭐 의식이 바뀌어야 될 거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말씀하신 대로 기존에는 이제 뭐라도 해보자, 이제 우리 양심 있는 시민들께서 기후를 걱정하는 뭐라도 해보자 해서 이제 시작한 게 텀블러 가지고 다니고 이제 쓰레기 분리수거하고 그러는데, 이제부터는 저 제가 좀 권해드리고 싶은 건, 아, 하기 쉬운 거부터 해서는 기후위기를 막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음, 맞아요.
이제 그러니까 많이 배출하는 게 어딘지를 먼저 찾아낸 다음에 그 많이 배출하는 거에서 어떤 걸 확 줄이는 게 효과적인가, 이제 이렇게 많이 줄일 수 있는 거를 도전을 해보는 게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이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많은 게 보통 어떻게 범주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뭐 평균적으로 말씀해 주셔도 좋고 아니면은 특정 직업 뭐 우리 저 네.
그, 어, 제가 해보니까 아, 단 한, 한 가지 행동으로 획기적으로 자신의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수 있는 단 한 가지 행동을 꼽자면 아, 자가용을 집에 두고 다니시는 겁니다.
아, 자동차.
예, 적어도 주, 주중에만. 그러면 아, 아까 제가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 평균 한 십이 톤이라고 했는데 약 이 톤 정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상당하죠. 예, 단위를 한, 한 건으로.
일 년에 연, 연간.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아, 그거에 거의 준하는 게 이제 해외여행을 한 번 줄이실 때마다 <laughs> 예, 상당한 정도로 그렇습니다.
오. 아. 비행기를 안 타니까.
예, 온실가스를 줄일 수가 있고 이제 그 다음엔 뭐 예를 들어서 육식을 줄이는 거, 이제 식 먹는 쪽에서 이제 그런 부분들로 차례로 나갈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적지 않은 거는 어, 이제 단, 단독주택이나 이런 경우에는 태양광을 어, 설치한다.
음. 설치하는 거.
이제 이래서 에너지원을 바꾸는 게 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잠깐 그럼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저는 이제 학위 받고 이제 삼십 년이 딱 됐는데요. 한국에 들어온 이후로 음, 출퇴근을 자동차로 안 합니다. 그냥 예, 지하철, 버스 이런 걸로 하는데 걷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저는 상당히 그 시-, 가장 손쉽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줄일 수 있는 면에서 이미 좀 실천을 한 삼십 년 동안 한 면, 한 셈이네요.
예, 멋지, 멋지시군요. 그렇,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주민들하고 이제 이 얘기를 이제 여러 번 하고 그래요.
<laughs>
책 오래 와서.
네.
그러면서 이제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던지거든요. 뭐냐면 아파트 사시냐고.
음.
대부분 아파트 사시잖아요. 산다고 그러면 자동차 한 대 가지고 계시죠? 그러면 있대요. 아, 그러면 아, 주차비 내십니까? 그러니까 아니요. 두 대부터는 내는데 한 대는 괜찮대요. 근데 이, 그러면 이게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파트 주민 중에는 자동차가 없으신 분도 있는데 그 자동차가 없으신 분은 아무런 혜택이 없잖아요.
음. 음.
예. 자동차를 한 대 가지고 주차 공간을 쓰시는 분이 공짜로 쓰고 있다면 이분은 뭔가 이익이 주어져야 공정한 건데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얘기를 뒤집어서 말하면 우리는 무심결에 자동차 한 대를 아파트 주민의 기본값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음. 음.
근데 이제는 좀 바꿔야 되는 거죠.
네.
자동차를 안 가지신 주민을 기본값으로 봐야 되는데, 어, 그런 데서부터 이제 발상들을 좀 바꿔나가야 됩니다.
네. 최근에는 뭐 공유경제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예, 그런 면에서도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예.
제가 그래서 우, 또 우스갯소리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학교에 처음 부임했을 때 이제 늘 출퇴근을 걸어서 하고 이러니까 학생들 사이에서 그런 얘기도 있었대요. 교수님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우신가 봐요. <laughs> 그래서 차가 없으신가.
<laughs>
근데 제가 저도 차는 있는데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그냥 지하철, 버스 걸어 다니니까 이 아까 라이프스타일 말씀하신 이게 익숙해지니까 이게 너무 좋아요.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음 정말 기후 뭐 문제 대응한다, 적극적인 시민 어떤 의식의 발현이다 이렇게 거창하게 안 가더라도 최소한 서울에서 살 때는 이게 훨씬 더 저는 편리하고 오히려 또 하루에 만 보 정도는 기본으로 걸으니까 출퇴근하고 어디 다니면서 뭐 다리 운동에도 좋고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일석다조다 이런 생각을 함 합니다 사실은.
음, 음, 음. 그 제가 반대 그 이 사례들도 이제 많이들 말씀을 드리는데 뭐냐면 이제 최근에는 또 뭐 배달이 어, 유행하긴 합니다만 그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아, 쇼핑을 하면 대형 마트들이 이제 한때 유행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면 이제 대형 마트에 가서 쇼핑을 해요. 그러, 그러, 근데 대형 마트는 좀 교외에 있으니까 마트를 가는데 시장 보러 가는데 대체로 자가용을 가지고 갑니다. 그럼 자가용을 가지고 가면 많이 실을 수 있으니까 내가 일부러, 일부러 들고 오는 건 아니니까 생각보다 많이 사십니다.
음.
그러니까 제품들을 또 많이 사셔가지고 딱 자가용으로 갖고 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갖고 오시면 냉장고도 굉장히 큰 냉장고가 필요해집니다. 사실은 아, 전기를 많이 쓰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렇게 큰 냉장고를 쓰시면 아, 버-, 음식물을 아무리 아껴도 많이 버리게 됩니다. 이제 요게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로 굳어져 버리면 전체적으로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그러고 별로, 어, 삶의 질이 나아진 것 같지 않은 이제 이런 것들로, 어, 반대로 교수님하고 반대 방향의, 어, 라이프 스타일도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래요.
예, 예, 예.
안 그래도 제가 그런 얘기를 했더니 친 친구 한 명은 뭐 몇 년 전 이야기입니다만 자기는 자동차가 없는 생활을 상상할 수가 없다. 근데 저가 제가 뭐 저도 차가 있긴 있어요. 근데 인제 아주 뭐 꼭 필요할 때만 인제 타는 상황이 되는 건데 좀 이렇게 어떤 삶에 익숙해지기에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이제 이게 굳어진다면 여러 면에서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 보게 되고요.
네.
어쨌든 어 이런 일 점 오 도씨 라이프스타일을 우리가 삶에서 좀 체화한다면 많은 일상의 이 변화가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딱 들어요. 그런데 이런 거 관련 실험을 해 보셨나요?
그렇습니다. 예.
너무 궁금하네요.
네, 그 이거를 좀 연구를 해보고, 아, 이게 연구만 해서 될 일은 아니고, 아, 직접 한번 해보자 이래서 이제 마침 올해 상반기에 한겨레 이십일에서 아, 같이 해보자 해서 지-, 올해 칠월 달 한 달 살기 일 점 오 도 라이프 스타일로 한 달 살기 해서 한 오십여 명이 시작을 했는데,
네. 아. 네 자발적으로 모으셨어요? 어떻게 이 어 지원받았어요?
네, 네, 지원 받았는데 지원을 꽤 많이 하셨어요. 어, 예, 몇백 명이 하셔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아, 인구 구성이라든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어유. 좀 대표성 있게. 그렇죠.
예, 그런 걸 감안해가지고 이제, 아, 추첨을 했는데, 아, 시-, 물론 쉽지 않죠. 또 여름에 하는 게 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절반 정도만 한 달까지 끝까지 완주를 하긴 했어요.
아 중간에 그만 포기하셨어요?
예. 네, 그런 분들도 계시고 저도 이제 끝까지 한번 해보긴 그냥
어 왜 음. 뭐가 제일 힘들어서 포기를 하시나요, 이분들?
말씀하신 대로 아, 이, 이걸 하려면 다, 예, 웹, 웹상에 나와 있는 탄소 발자국 계산기만 가지고는 안 되고, 그거는 이제 쉽게 하기 위해서 아, 만든 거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 온실가스 가계부를 써야 됩니다.
그렇죠. 음.
매일 써야 되는 거죠.
음.
매일 써서 아, 자기가 뭘 바꿨더니 얼마나 줄었다.
음.
물론 이제 저희들이 그 가계부 엑셀 시트에 계산식을 다 넣어드렸습니다.
아하.
예, 계산식을 넣어드려서 본인이 오늘 뭐 아침에 먹은 거, 아까 우리 그 샤워한 거 말씀하셨는데 샤워 했니 안 했니 뭐 이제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쓰는데, 처음에는 그걸 쓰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죠.
음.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바쁘시기도 하고 그래서 포기했는데, 그거 근데 사실은 해보니까 한 길면 한 일주일 정도만 쓰면 사람의 이제 일상이라는 게 생각보다 이제 아, 규칙적이다 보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맞아요.
근데 그 앞부분을 이제 넘는 게 좀 쉽지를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예.
그 스물일곱 분은 그럼 완주를 했는데 이분들 한번 인터뷰 해보셨나요? 끝나고?
네네네. 예.
어떤 반응이 어떻던가요?
신문사에서도 어, 뭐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으시죠.
네.
아, 진짜 공통적으로는 이제 쉽지 않다는 거고, 어떤 분은 아, 나중에 온실가스를 줄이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게 잘 안 줄고 그러니까 아예 외출을 안 하시고 <laughs> 예.
네. 음. 그냥 쉽게 가자. 그냥 쉽, <laughs> 쉽다기보다도 하여튼 그냥 깔끔하게.
네네네. 예. 예, 뭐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뭐 있고, 또 하나 인상적이었던 거는 이제 고등학생이 참여하셨는데, 아, 집에서 자기가 온실가스를 줄이고 싶은데 그러려면 엄마 아빠가 동의를 해줘야 되는데 엄마 아빠 동의가 안 되더라라는 거하고, 아, 학교도 이제 학교의 생활도 만만치 않습니까?
극, 어. 음.
근데 학교에서 본인은 채식을 하고 싶었는데 학교 식단이 채식 옵션이 없어서 예, 할 수가 없었다. 이제 이 이런, 이런 걸 우리가 저희가 보면은 아, 이거는 그렇죠.
아, 음. 음. 그런 건 좀 구조적인 문제고 정책의 문제네요.
아, 이거는 학교에서 바꿔야 될 거.
음.
그리고 어떤 분은 뭐 어, 차, 차를 놓고 대중교통으로 가고 싶은데 도저히 내 출, 출퇴근 그 루틴에는 예, 마을버스나 이런 거 하나만 놔줘도 내가 차 버리고 가겠다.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네. 네. 차 없이는 갈 수 없는, 예, 이런 경우.
예, 예, 이제 이러면 그 정부가 해줘야 될 거, 학교가 해줘야 될 거, 이제 학생들은 예, 엄마 아빠가 해줘야 될 거, 이런 것들이 드러나게 되죠.
그게 중요하네요.
예, 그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어쨌든 이제 그, 어, 그런 말씀을 이제 들어보니까 좀 정부 차원에서 이런 거 꼭 해야 되겠다. 또는 기업들도 사실은 이게 이제 소비자들이 소비를 하는 거지만 기업하고 딱 맞물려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만약에 이런 의식 있는 소비자들 정말 아, 나는 이제 좀 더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의도적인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기업에게 정부에 주는 분명한 시그널이 있을까요? 기업이 점점 이런 것들을 보고 어, 이제 앞으로 우리 탈탄소 방향식으로 물건 만들지 않으면은 시장에서 외면당하겠다.
갈 길이 너무 멀까 아니면 좀 보인다고 보세요?
아, 당장 뭐 해주셔야 될 것들이 사실 좀 있습니다.
그래요.
예, 기업에는 제가 제일 우선 급한 대로 요구, 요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만들어내는 제품의 탄소량을 그 적으셔야 됩니다.
어. 음. 아, 제품에, 모든 제품에 어, 발자국, 탄소 발자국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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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우리 이제, 어, 이 환경운동 하시는 분들이 이제 특히 식품에 대해서, 어, 지엠오인지 아닌지를 다 표시, 완전 표시제로 해서 표시해 달라고 이제 요청하시는 캠페인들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음. 그 당연히, 어, 제가 가지고 다니는 뭐 스마트폰부터 시작해서 모든 물품들을 생산하는 과정에 뭐 가능하면 스콥 쓰리까지 다 감안해가지고 음. 온실가스가 이 제품을 제조하는 과정에서 얼마 나왔고 이걸 아마도 이제 사용하는 과정에서는 얼마 나올 거다 이런 걸 해주면 저희가 그걸 보고서 제품을 그 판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근데
맞아요. 아마 이런 계산기 한번 해보신 분은 바로 볼 것 같아요. 그 제품에 그게 적혀만 있다면.
네, 근데 이제 이 계산기 만들 때도 진짜 어려웠던 건 그걸 알 수가 없으니까, 예, 그걸 추정을 해야 되는데 우리, 우리가 아, 한 달 동안 노트북 사용하면 온실가스가 얼마 나오는지를 알려면 그 노트북 제조사가 그걸 적어주셔야 되는데 일부 적어주시는 그 회사도 있고 아직 안 적어주시는 회사도 있는데 아직은 절대 부족하다.
음. 음.
그래서 온실가스를 네.
이런 건 좀 규제화, 정부가 좀 규제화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뭐, 예, 원래 원칙적으로는 그래야 되고요.
음.
그러니까 심지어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지만 이제 물 사용, 가스 사용, 전기 사용 이거 온실가스 배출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근데 제가 봤습니다. 이게 고지서가 나오잖아요. 고지서에서 물 사용은 아, 귀하께서 한 달 물을 얼마 사용하셨고 그거로 인해서 온실가스가 얼마입니다 라고 표시가 됐는데 가스하고 전기는 없더라고요. 하다못해 공공 쪽에서 그런 고지서 낼 때도 어, 한 달 사용 요금만 달랑 내지 마시고, 어, 거기 그것 때문에 발생한 온실가스 이런 거 적어주시면 시민들께서 그거 보고, 어, 생각들을 좀 달리하시지 않겠습니까?
아. 음.
그런 게 있는 거죠.
네.
그리고 국가는 사실은 더 많죠. 해야 될 게 더 많은데 작년 오월 달에 되게 중요한 사건이 프랑스에서 있었단 말이에요.
음.
뭐냐면 아, 국내 노선 중에 이백오십 킬로미터가 안 되는 국내 노선들의 비행기의 아, 취항을 금지하는 결정을 내렸거든요. 예.
음.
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행기가 온실가스가 많이 발생하니까 아, 단거리 노선은 그냥 기차를 타라. 아, 그리고 비행기를 운영하지 말라고 하는 아, 신호로 아예 그걸 아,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예. 음. 이제 그런 조치들도 상당히 중요한 조치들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아, 굳이 이제 아, 고민할 필요 없이 비행기 대신에 이제 기차를 탄다든지 이런 조치들을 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해줘야 될 게 사실 많죠.
그래요. 네.
하다 보면 시민들이 할 수 없는 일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걸 느끼게 되거든요.
음, 아주 음, 음.
예.
네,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이제 곧 뭐 이천이십오 년도인데요. 오늘 또 이런 라이프스타일 말씀을, 어, 탈탄소, 기후에 적극 대응하는 이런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좀 시민들께, 이 방송 들으시는 시청자들께 내년에는 좀 이렇게 더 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얘기 한마디 해주시죠.
예, 현대사회는 사실은 도시에 살다 보면 자연을 느끼기가 쉽지 않습, 않지 않습니까?
음, 음,
아, 자연보다는 아까 이제 아, 우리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기계나 문, 뭐, 어, 디지털이나 이런 문명 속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하지만 아, 자연 모든 아, 우리들의 문명들은 사실은 따지고 보면 자연으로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아, 자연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보고 그, 그게 아마도 이제 일 점 오 도 라이프스타일이 시작되는 시점이 아닐까 생각하고 기후와 자연을 조금 더 생각해보고 그걸 고려하고 배려하는 아, 새해가 그 되, 되는 그런 아, 삶을 좀 생각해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좀 더 그러한 좀 착한 마음, <laughs> 내가 세상과 이 자연과 또 함께 살아가고 있고 또 다음 세대에게 좀 더 맑고 아름다운 세상을 물려줘야 된다, 이런 생각을 좀 더 많은 분들이 하시면은 기후 문제도 새해에는 좀 더 잘 풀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병권 녹색전환연구소 연구위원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